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사일자 랭크 게임 들어가 있습니다. 랭크 게임을 시작하시면은 이쪽에 그 뭐래야지? 자기 프로필은 못 보고요. 어, 일반 퀘스트는 볼 수 있는데 이쪽에 오른쪽 위에 뭐 친구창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상점창이라든지 마지막에 하나가 뭐였지? 그 리플레이 이거는 볼 수가 있거든요. 네, 미리 참고하세요. 그 다음에 랭크 게임 이거 대기 중일 때 다른 방에 들어가는 것도 안 돼요. 뭐 관전하는 거 당연히 안 되고요. 길드는 들어갈 수 있네요. 예, 잡혔네요. 자, 오늘은 어떤 직업이 나올지. 근데 일단 그거는 정해져 있잖아요. 그 보조는 도둑이고 그 다음에 이삼사오, 이삼사오 간호사? 그 다음에 그 보조는, 아, 보조는 일단 도둑으로 정해져 있고 랭크 게임에. 그 다음 뭐 시민, 그 경찰도 뭐 그냥 경찰이고 자, 자, 자경단원 그거 안 꼈죠? 저는 이렇게 해주면은 유킬 노접이 두 명이네. 보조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. 육칠이 뭐지? 개구리 왔다고? 진군 핑크카드. 일 호가 둘 다 육 접을 했는데 육이 지금 접선이 안 됐다. 일 호 중에 확실히 한 명은 진짜 진사, 진짜 의사인데 노접이라는 거는 좀 판이 어려운데?
일단 찬성할게요. 아, 큰일 났다. 아, 그냥 오 일 아니면 팔 일 두 개 중에 하나 해야 돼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마녀가 있으면은 오를, 아니, 누군가 그거, 그걸 했겠지. 아이씨.
아, 그래, 이 새, 얘랑 얘랑 둘이 마피아니까 이렇게 짜치 들어가지. 노접이라고. 그리고 많이 왔다 하고. 아, 스트레스 받아 진짜. 아, 사멍청한 자식 진짜. 아, 노접인 걸 어떻게 아냐고. 당연히 노접이지. 왜냐면은 누가 알려줬으니까. 오케이. 그러면 육 가능가? 끝나겠네. 아, 이런.